특별한 컬러 하이 벨로시티 색상 중에서도 hardtop까지 전부 바디 일체형으로 도색이 된 차량을 언제든지 편하게 직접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사이드에서 전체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 관리는요, 이 벨로시티 신차 소개가 아니고 바로 제 손에 있는 이 제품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실제 제가 출장 관리라는 프로그램을 이 고객님들 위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실제 고객님의 댁까지 찾아뵙고 세차도 해드리고 소모품 관리 및 차량 관리도 해드리는 사후관리 시스템입니다. 그 중에 배터리 관리가 굉장히 필요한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한 번씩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스탑, 스타트 경고등이라고 하죠. A 동그라미 경고등, 이렇게 뜨는 등을 계기판에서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 경고등이 뜨면요, 일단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스탑 스타트는 어떤 기능이냐면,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, 신호등에 걸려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자동으로 시동을 꺼트렸다가 브레이크를 떼는 순간 자동으로 다시 시동을 걸게 해주는 요즘 나오는 필수 기능입니다. 이게 환경 문제 때문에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무조건 기능을 이 필수 장착으로 하게 되어서 모든 차에 요즘에는 다 나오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A 동그라미 off 버튼이라고 따로 있습니다. 이 A 동그라미 off 버튼을 누르면 그 기능을 끄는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게 계기판에 나와요. 그러면 이거는 내가 자동으로 끈 게, 내가 원해서 끈 게 아니고 배터리 상태에 의해서 꺼졌다, 사용을 불가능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건데, 우선 랭글러 본넷 여는 방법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랭글러는 실내에 본네트 여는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레버를 뒤로 젖힌 다음에 손을 들고 세 번째에서 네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검지손가락을 놓고 옆으로 당기시면 바로 본네트를 열 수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. 배터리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배터리는 이렇게 이 따뜻하게 이 재질로 감싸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배터리 용량은 보시면 랭글러는 칠십오 암페어짜리 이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알고 계시면 좋고요. 자, 랭글러 배터리는 두 개가 들어가요. 이 메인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고 이 아래쪽에 또 스타트 배터리가 따로 들어갑니다. 시동이 안 걸린다면 메인 배터리가 문제일지 스타트 배터리가 문제일지 이것을 먼저 체크를 해서, 만약에 점프를 했는, 긴급 출동을 불러서 점프를 했는데 시동이 계속 안 걸린다면 그거는 스타트 배터리 점검을 해주시면 되고요. 스톱 스타트 경고등은 이 메인 배터리의 상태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집에 제가 이걸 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집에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은 배터리 체크기입니다. 한번 혹시라도 이 제품 홍보가 아니고요, 제가 쓰는 돈 주고 산 겁니다. 어떻게 체크를 하냐면요, 일단은 플러스 단자에 먼저 꼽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를 꼽아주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. 음, 전원을 보시면요, 여기 배터리 확인 여러 가지 이제 메뉴들이 있지만 우리가 볼 건 여기 배터리 확인 들어가신 다음에 차량 내, 그리고 배터리 테스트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에이지엠 배터리거든요. 에이지엠 배터리 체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씨씨에이 배터리입니다. 씨씨에이 배터리로 들어가고 칠백 암페어, 칠백 에이가 랭글러 암페어입니다. 그래서 칠백 에이를 누르시면 수치가 이렇게 배터리 체크를 합니다. 이게 바로 서비스 센터에서 체크하는 이 아이비에스 센서라고 이쪽에 센서가 하나 있거든요. 이 센서에서 수치를 읽어주는 걸 똑같이 여기에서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계기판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. 계기판에서 출력을 보여주는 건 바로 이거예요. 십이 점 이오 볼트. 한마디로 이거는 발전기에서 배터리로 넣어주고 최대 출력을 내줄 수 있는 이 출력량이에요. 이건 배터리의 상태를 체크해주는 수치가 아닙니다. 여기 따로 보시면 충전 완료 에스오에이치 백 퍼센트라고 있어요. 이게 바로 배터리, 현재 이 배터리가 가지고 있는 수명을 체크해주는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 기계로만 확인이 되지 차체에서 자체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은 따로 없어요. 이거를 먼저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이게 팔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 팔십 퍼센트 수명이 미만이 되면 스톱 스타트 기능이 안전상의 이유로 자체 작동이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스톱 스타트는 맨날 작동을 하는 게 아닌가요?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됩니다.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 대부분은 차를 매일 타지 않고 충전이 잘 안 되어 있는 고객님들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나고, 혹은 이 모파 배터리가 사실 불량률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그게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면 배터리 불량 체크를 센터에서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네. 배터리는 삼 년 또는 육만 킬로미터 내에 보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모품이라고 할지어도 삼 년 육만 킬로미터 내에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은 분들은 꼭 센터에서 보증 점검을 받기를 권유드립니다. 하지만 전기장치에 작업을 하신 분이라면 전기장치는 탈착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들이 많이 보는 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, 회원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뭐냐면, 계기판에 보시면 계기판 이 번 메뉴에서 맨 끝으로 가면 여기 배터리 전압이라고 해서 십삼 점 구 볼트라고 지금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십사 점 일 볼트까지 올라왔죠. 아까 십이 점 삼 볼트였는데 십사 점 일 볼트까지 올라온 이유는 현재 제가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발전기가 돌고 있어서 전력량이 올라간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배터리 수명이 아니에요. 이게 십사 점 일 볼트가 된다고 해서 배터리가 상태가 좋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. 이건 순간적으로 차량에다가 주는 배터리 총 전력량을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수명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배터리 체크기, 그거를 꼭 하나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셔서 본인의 차량은 본인이 차량 관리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스탑 스타트 기능이 안 되는 이유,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건 역시 저 이우진 이사에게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